<laughs> 밖에 나와서 또 두바이몰 나왔어요, Rael이. 여기 또 어김없이 중국인은 Rael아! Rael아? Rael아? 엄마 목소리 안 들려요? 두바이 아쿠아리움에 왔습니다. Rael이랑 오랜만에 아프고 나서 외출했는데 Rael아, 우리 아쿠아리움 왔어요. 안녕. <laughs> 에? 어. 우와! Rael, 봐봐, 물고기. 엄청 크다. 물고기 봐봐. 가오리도 있고. 우와, Rael. Rael, 어디 봐요? 여기 봐봐. 여기 사람 있어, 사람. 우와. 신기해? 신기한가 봐. 무서워서 더블유 된 Rael이. 무서워요. 보고는 싶은데 무서워.
Rael.
와, 이런 거 진짜 예쁘다.
Rael이, 어때? 신기한 물속의 세상. 어?
Rael아, 왜 유모차를 봐. 여기 봐야지, 여기. 아, 엄청 보고 있어, 위에를.
어, 저기 상어.
우와!
Rael아, 상어. 내가 올려줄게.
무서워할 것 같은데? 울 것 같은데?
아.
<laughs> 어, 우와!
어, 여기 왔다. 가오리 왔다.
우와, Rael!
상어도 왔다. Rael이 보러 왔다.
아. 이렇게 바닥을 따라서 가면 아쿠아리움을 보고 지금은 또 펭귄을 보러 갑니다. 어, 여기 줄 섰네, 사람들이. 그래서 펭귄을 보나 보다. Rael아, Rael이 손 먹고 있어요. 들어갈까요, 여기? 잘 본다, Rael이.
음. Rael이 되게 잘. 우리.
관심이 많아요. 음, 이런 곳이네. 어, 뭐야? 무슨 소리야? 어머머머. 새 있어. 앵무새야?
우와.
아, 펭귄, this way. Rael. 가자.
와, 펭귄이다. 어, 간, 어, 에. 아, 귀여워. 팔 벌리고 가고 있어. Rael처럼 팔 벌리고 있어. 라엘. 난리 났어. 난리 났어. 우와. 아, 귀여워. 오. Rael 무서워해. Rael이 꿈꾸는 거 아니야? 무서운 꿈꾸는 거 아니야? 아, 아, 마미. 아, Rael. 아파요.
Rael이는 상어에 관심이 많네?
<laughs> Rael아. 아, 신났어. Rael 왜 이렇게 신났어요? 나갔다 와서 집에 오니까? Rael? 집돌이 Rael. 집 오니까 너무 좋아?
또 카메라 켜니까 또 얌전한 척한다.
안 해. 어, 엄청, 엄청 소리 질렀잖아.
어? 이라해. 어, 어, 다시 해봐.
신나가지고.
다시 자연스럽게 해봐.
한다, 한다.
이라해.
Rael아? Rael아. 아유. 아, 신났어.
너 왜 이렇게 신났어?
응.
어? 왜 이렇게 신났어?
집 오니까, <laughs> 집 오니까 좋아요.
왜 <laughs> 이렇게 신났어?
집 오니까 좋아요.
어, 지금 신남을 온몸으로 표현하고 있어. 어? 이라해.
밖에서는 그냥 엄청 얌전히 시무룩하게 있더니
음. 오, 완전 기운 빠져가지고. 지금 뭐야? <laughs> 너무 좋아, 지금.
지금은 거의 맹수인데?
집만 오면 좋아가지고. <laughs> 집돌이 아저씨. 야, 이 집돌아. 집돌이 이라해.
아, 웃겨.